할렐루야. 찬양과 기도가 있는 브라보 시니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특별히 감사드리는 것은 저희가 얼굴을 뵙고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 계신 그 자리에서 뜨겁게 기도에 참여해주고 계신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일은 청년 주일이었고요. 이번 주간은 청년 위크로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와 청년들 그리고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다스리시고 회복시키시고 고쳐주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시온이 힘차게 박수치시면서 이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눈먼 자는 눈을 뜨며 할렐루야 임하소서. 저는 자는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한 번 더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눈먼 자는 눈을 뜨며 할렐루야 임하소서. 저는 자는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 한 번 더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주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아멘. 피난처 되신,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영원한 승리의 왕. 아멘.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하리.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피난처 되시는 주 예수, 피난처 되시는 주 영원한 승리의 왕이십니다. 원한 승리의 왕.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빛 비추시네. 전쟁은 주님께, 전쟁은 주님께 속했네. 승리는 우리의 것. 아멘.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영원히 찬양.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온 땅 흔들리고 우리 기도에 하늘 문 여시네. 온 민족과 열방 주께 경배해 영원 영원히 보좌에 계신 왕께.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을 생각하며 이 기도의 시간을 준비할 때 제일 먼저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참 많이 생각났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건강의 부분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진로와 비전, 취업, 결혼, 가정, 자녀, 또 신앙의 문제들, 지난 한 해의 다락방을 심방할 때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에 항상 있었던 우리의 자녀들이 참 많이 생각났습니다. 육신은 장성하였지만 여전히 영적으로는 너무나 어린 아이와 같은 자녀를 바라보며 기도를 부탁하던 기도의 제목이 생각나서 다른 무엇보다도 이 시간에 먼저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 장성한 자녀이든 아직 젊은 자녀이든 구분하지 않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다른 무엇보다 영적으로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둘러싼 모든 환경과 상황을 주께서 도구로 삼아 주셔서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을 우리 자녀들이 경외하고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은 장성하였지만 아직 영적으로는 너무나 미숙하고 방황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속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길 원하고요. 자녀를 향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진로와 비전, 취업과 결혼, 가정과 자녀, 신앙 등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라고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짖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사명으로 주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의 청년들을 위하여 이 시간 가슴에 품고 마음을 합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여지고 하나님을 더욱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은혜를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지난 한 해 동안 다락방을 심방하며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의 제목들에 늘 있었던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신앙에서 떠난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신앙에서 떠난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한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 그들의 심령 가운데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육신은 장성하여 이제 어른이 되었지만 여전히 신앙은 어린아이와 같이 미숙하고 부족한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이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그 사랑 가운데 자유하며 기뻐하며 구원의 기쁨을 노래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둘러싼 모든 환경과 상황을 통하여 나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로 인하여 무엇보다 삶의 예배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어미의 눈물과 아비의 눈물을 주님 받아주시고 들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찾아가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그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오직 그 하나님의 그 임재를 우리가 경험하며 우리 자녀들이 경험하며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평안과 샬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세상 한복판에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며 마음을 지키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소망하고 원합니다.
직장과 가정과 건강과 자녀와 신앙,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제목 제목 하나하나마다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 가운데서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진로와 비자를 놓고, 취업의 문제로, 이직의 문제로, 결혼의 아버지의 기도의 제목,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는 부분들, 가정과 자녀와 신앙 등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은 오직 홀로 하나님 한 분뿐이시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강하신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강하신 오른팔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청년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교회, 또 청년들이 살아가는 세상, 또 청년들이 바라보고 있는 어른 세대들이 함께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청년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숨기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울타리와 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꾸고 도전하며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와 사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 세대를 기도로 품고 있는 시니어 세대는 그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본을 보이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청년 주일에 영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청년들이 그리스도인의 긍지를 회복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떳떳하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는 담대함을 갖게 해달라고 이 시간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위하여 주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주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을 품고 있는 교회가 떠올랐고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떠올랐으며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어른 세대의 아버지 하나님 그 발자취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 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시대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어 주는데도 교회가 오히려 그들을 부끄럽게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는 우리 청년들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이곳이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이곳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울타리와 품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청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사랑하는 주님, 이 나라와 사회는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꾸고 그 꿈을 펼치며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나라와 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청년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어찌에다가 교회에 와서 쉴 수 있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수많은 소리를 듣다가도 이 교회에 와서 진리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그 진리 때문에 자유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되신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 청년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시니어의 거룩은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본을 보이며 덕을 끼치는 우리 시니어 세대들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이 청년들에게 하나님 비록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 정말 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또 하나님 돈에 눈이 멀게 하며 또 하나님 그들의 꿈을 꾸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청년주일을 보내며 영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복음은 손가락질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복음이기에 그 복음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청년들이 그리스도인의 긍지를 회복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떳떳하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는 담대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이 비쳤을 때에 오히려 청년들이 꿈을 꾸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떤 등급과 하나님 경쟁력으로 인해서 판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 한번 존귀한 자녀로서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자신을 인식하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주의 길을 걷는 청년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과 청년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지난 한 해 다락방을 심방했을 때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올려주셨던 기도의 제목들이 참 많이 생각났습니다. 육신은 장성하였지만 영적으로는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취업과 진로와 비전의 문제들, 건강의 문제들, 결혼과 가정과 자녀를 위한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통하여, 우리 귀한 청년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청년들을 품은 교회는 청년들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곳은 주님의 거룩한 몸된 교회라고, 교회는 그렇게 손가락질 받을 곳이 아니라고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끄러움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들이 살아가는 나라는 마음껏 꿈을 꾸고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실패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청년들이 바라보는 우리 시니어 세대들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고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시니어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다음 세대와 자녀들과 청년들에게 신앙의 아름다운 본을 보일 수 있는 우리 시니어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청년 주일을 보내고 청년들을 위한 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들을 통하여 청년들이 그리스도인의 긍지를 회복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떳떳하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는 담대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꿈을 꾸는 귀한 시간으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어지는 다락방 예배와 모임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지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